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명재진 과장입니다. 오늘 경기도 용인시 남동에 위치한 신축빌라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이 현장은 용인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최근 발표된 남사의 이제 삼성 반도체 클러스터 단지의 또 수혜지로 꼽히는 현장이기도 합니다. 이 현장은 저희 내집마련연구소 직영 현장이기도 한데요. 믿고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분양 금액이 최초 분양가 대비해서 가격을 많이 인하해 주셨는데요. 지금 현재 분양 금액은 삼억 이천만 원이고요. 그리고 실입주금 같은 경우는 담보 대출로만 진행하였을 경우에는 이천만 원 가량 필요하고요. 입주금 없이 또 입주하실 수 있는 현장이기도 합니다. 간략한 위치 정보를 드리면요. 평지에 위치해 있고 도보 일, 이 분 거리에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뭐 용인 시내 쪽으로 나가셔도 되지만 서울 쪽도 이동하시기 수월한 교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차를 이용하실 경우에는요, 용인 아이씨도 십 분 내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학군 같은 경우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모두 다 인근에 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오 분 정도 소요가 되는 위치에 있습니다. 평면과 디자인이 우수한 남동 신축빌라 현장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전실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선 신발 수납은요, 키 큰 장으로 세 칸 구성이 되어 있고, 일괄소등 스위치는 문 옆으로 해서 마련이 되어 있고요. 중문은 이렇게 불투명 유리로 마감이 된 비대칭 양개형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자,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복도를 따라 들어오면요, 거실 포함해서 모든 룸들이 메인 창가 쪽을 바라보고 있는 포베이 구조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이 이 집의 메인 거실인데요. 실평수 서른다섯 평을 사용하는 만큼 거실 사이즈도 작지는 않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어, 소재를 한번 살펴보면요, 바닥은 원목 느낌의 강마루로 되어 있고요. 벽면과 천정은 다 화이트 실크 벽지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어, 조금 더 깔끔하다고 제가 느낌을 받은 이유가 하나 더 있는데요. 어, 지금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걸레받이 부분도 돌출형이 아닌 일 대일 걸레받이를 사용을 하였고, 그리고 위쪽을 보셔도 무몰딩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깔끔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위쪽을 마저 살펴보면요, 지금 엘지 휘센 제품으로 시스템 에어컨 매립이 되어 있고, 여기는 메인 등 없이 어, 전부 다운 라이트 등으로 조명이 되어 있습니다. 메인 창은 동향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창호는 엘엑스 하우시스로 되어 있습니다. 가구 배치를 한번 살펴보면요, 어, 여기는 거실이 따로 아트 월을 구분해 놓지 않았기 때문에 원하는 곳에 소파를 배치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사이즈로 봐서는 소파 사, 오 인용까지는 충분히 배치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거실을 살펴봤고요. 그대로 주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우선 어 약간 이케아 감성의 이 식탁 등 밑으로 해서 지금은 원형 식탁을 비치를 해 놓으셨지만 벽면을 붙여서 육 인 식탁까지는 무리 없이 놓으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아일랜드 조리대를 어, 포함해서 전체적으로 이제 기역자형 주방 구조를 띠고 있고요.
어, 지금 옆으로 보이는 게 이제 냉장고 자리인데요. 요즘들 많이 사용하시는 비스포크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까지 넣을 수 있게끔 장이 짜여져 있고요. 다만 냉장고는 이제 기본 옵션 사항은 아닙니다. 옆으로는 이제 기본 옵션 사항으로 제공이 되는 이제 삼성 광파 오븐기 보실 수가 있고, 자, 주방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게 되면요. 지금 아일랜드 조리대 포함해서 상판은 다 인조 대리석으로 되어 있고요. 어, 이쪽 면으로 해서 지금 콘센트 있어요. 여기 이제 소형 가전들 배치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주방에 콘센트가 많이 있어야지 주부님들이 좀 편하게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자, 그리고 여기 아래쪽으로 삼성 제품에서 식기세척기, 이것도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되는 겁니다. 어, 메인 주방 쪽으로 와보면은 지금 사각 싱크볼과 수전, 환기창도 또 이렇게 어, 포인트가 또 들어가 있는 모습이 인상적이고요. 끝으로 오게 되면은 어, 삼성 제품으로 해서 삼 구 인덕션이랑 위쪽에 이제 후드까지 이제 마무리가 된 모습입니다. 뒤쪽 같은 경우는 이제 주부님들이 좋아하는 아일랜드 조리대가 또 따로 되어 있는데요. 어, 아래쪽은 다 수납이 가능하고 이제 밥솥자리 이렇게 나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세탁실로 가볼 건데요. 어, 세탁실은 또 이렇게 건조기랑 세탁기 사용할 수 있게끔 장도 이렇게 짜져 있고요. 보일러 같은 경우도 이제 안쪽으로 장 처리가 돼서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거실과 주방을 살펴봤고요. 자, 이제 어, 메인 안방부터 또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안방 문 같은 경우는 또 이렇게 비대칭 양개 도어로 해서 되어 있는데요. 자, 안으로 들어오게 되면요, 이제 메인 안방의 이 깔끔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큰 침대 여기 디피해 놓은 것처럼 이쪽에 딱 배치해 놓으시면은 또 협탁 따로 안 두셔도 되는 게 뭐 기본적으로 협탁이랑 그리고 조명까지 다 들어와 있는 모습이고요. 위쪽으로 보시면은 같은 엘지 제품으로 시스템 에어컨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어, 이쪽 공간 옆으로 한번 보면요, 여기 또 이렇게 화장대가 있습니다. 딱 의자 하나만 두시고 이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이쪽 창은 포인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인데 이 안쪽에 또 숨겨진 예쁜 공간이 있거든요. 제가 바로 부부 욕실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부부 욕실 보시기 전에 제가 가장 중요한 걸 설명을 안 드릴 뻔했는데요. 지금 이렇게 다 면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아, 벽면이다 생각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문을 또 열고 안으로 들어가시게 되면요, 자, 이렇게 디귿자 형태에서 시스템장이 들어가 있는 모습인데요. 꽤 공간이 넓죠. 웬만한 수납은 이쪽에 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뒤쪽으로는 크게 환기창까지 나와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 이런 거 하나하나가 어, 디자이너 협업해서 설계된 신축 빌라의 느낌을 그대로 보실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부부 욕실이 또 어, 감탄을 금치 못하는데요. 자, 우선 일체형 비데와 그리고 옆에 지금 세면대도 넉넉한 공간으로 확보가 잘 되어 있고, 지금 거울 수납장으로 이렇게 또 깔끔하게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문을 열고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요, 자, 여러분, 빌라에서 이런 욕조 보신 적 있나요? 계단을 올라가시면요, 반신욕을 즐길 수 있게끔 되어 있는데요. 그리고 이쪽에 창이 아까 그 화장대 쪽으로 나와 있는 창입니다. 자, 이쪽 서서 샤워하실 수도 있게끔 넉넉한 공간에 해바라기 샤워 수전 들어가 있고, 그리고 장은 이렇게 샴푸나 린스 올려놓을 수 있게끔 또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도 인상적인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여기 안방 같은 경우는 너무 예뻐서 정말 장점을 너무 많이 설명해 드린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어, 이제 서브룸들로 한번 가볼게요. 자, 서브룸으로 이제 가는 길목에 어, 복도 쪽으로 보면은 소방창이 또 크게 나와 있어서 어, 여기가 또 개방감이 우수합니다. 어, 건축법상 소방창이 꼭 들어가야 되는데 복도 쪽으로 이렇게 크게 빼서 훨씬 더 개방감 있고 좋은 모습인데요. 자, 서브룸들이 이렇게 두 개가 있고 우선 공용욕실부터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공용욕실도요, 이렇게 넉넉하게 샤워할 수 있게끔 해바라기 샤워 수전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제 세면대와 양변기, 거울장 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첫 번째 이제 서브룸입니다. 자, 서브룸 치고도 사이즈 괜찮죠? 어, 여기가 이제 슈퍼 싱글 정도 되는 침대인데요. 좀 더 넓은 침대에 놓으셔도요, 책상이랑 붙박이장이랑 놓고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는 사이즈고요. 다 서브룸들에도 이렇게 에어컨이 들어가 있는 모습이니까 또 추가 지출로 벽걸이형 에어컨 안 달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마지막 서브룸입니다. 방금 보신 이제 서브룸과 사이즈는 비슷합니다. 이쪽 서브룸도 마찬가지로 에어컨 전부 다 구비가 되어 있고, 개별 보일러 컨트롤러도 다 각 방마다 따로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실내 공간을 모두 살펴봤고요. 저는 나가서 이제 주차 공간 한번 살펴보러 가보겠습니다. 네, 이제 주차 공간 한번 살펴볼 건데요. 지금 좌측으로 해서 주차 라인 두 대, 지금 옆으로 해서 주차 두 대, 측면 쪽으로 해서 네 대, 이렇게 해서 지상 주차로 백 퍼센트 주차 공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든 공간을 둘러봤습니다. 최근에 신축 빌라를 한번 알아보신다 하시면은 꼭 한번 들려봐야 할 현장 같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